자, 와이바이오로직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삼월 육일 오후 한 시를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주가가 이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에 미국의 암 연구학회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와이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주가의 흐름들 살펴보면은 장 초반에 강한 발산의 파동이 나와준 구간이라서 지금 다시 한번 자리를 확인해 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익 물량이 어느 정도 쏟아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중요한 자리를 지켜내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와 그리고 만원대 부근대 분할로 접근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하게 단기적인 구간으로 노려볼 수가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그런데 이 와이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을 단기적인 구간들도 좋긴 하지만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아직까지 일정이 남아있죠. 미국의 암연구학회 같은 경우에는 일정들이 오일날부터 시작을 해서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회가 될 때마다 고점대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요한 구간들을 지켜내는 모습들을 보여줄 때 물량들을 모아가면 지금 시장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섹터가 반도체 업체들 자체가 순환매 섹터가 돌고 있긴 하지만 이렇다 할 섹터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면역 항암제의 결과 발표를 진행을 한 와이바이오로직스라는 이 종목은 주가의 방향은 상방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이 목표가의 끝까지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짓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Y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어떤 구간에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고 앞전의 물량들 기반으로 해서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면 문제없이 성공적인 투자로 진행할 수 있다 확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성공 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Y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와이바이오로직스 주주님들을 위해서 단기적인 구간들부터 전체적으로 중요한 내용들 하나하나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와이바이오로직스 주주님들하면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줄 만한 연관된 종목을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최소 세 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십이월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고 일월 달에는 엔캠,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는 큐알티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누적으로 칠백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렸는데요. 이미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주반도체, 엔캠, 큐알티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최소 세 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뭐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제주반도체를 발송을 했던 문자 내용들이 확인이 되는데 내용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십이월 오일날 아홉 시 이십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요. 그때 진입가격은 팔천 원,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까지 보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단순하게 가격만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요. 그때 당시에 on-device 에이아이의 실수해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on-device 에이아이에 들어가야 되는 핵심 부품인 이 디피디디알의 세계 인증을 받은 기업은 제주반도체라는 기업밖에 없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번호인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십이월 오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그때 팔천 원 미만이었던 종목이 이 구간에서부터 이 최고가 삼만 팔천오백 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거의 네 배가량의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릴 수가 있었고, 일월 달에는 엔캠이라는 종목을 일월 십이일 날 발송을 해드렸는데 일월 십이일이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제가 진입가격은 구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마찬가지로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자, 엔캠이라는 종목은 제가 일월 십이일 날 열 시 삼십 분에 진입가는 구만 오천 원에 들어갈 수가 있고 목표가는 삼십오만 원까지 보셔라. 그때 당시에는 이차전지의 핵심 소재인 전해액이 최초로 세액공제 대상에 포함이 되고 있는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엔캠이라는 회사는 리튬염의 공장을 설립을 한 실수혜주이기 때문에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가 있다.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삼백 분에게 성공적으로 전달을 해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구만 오천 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삼십오만 팔천 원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으로도 거의 세 배가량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큐알티라는 종목도 이월 육일날 중요한 구간을 지켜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줘서 이 구간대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 제가 이월 육일날 발송을 해드린 내역들을 보면은 아홉 시 십이 분에 큐알티라는 종목을 제가 진입가는 만 구천 원 이하에 가능하시다. 목표가는 사만 원까지 보셔라.
그때 당시에 지피유하고 에이치비엠의 불량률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국내 유일의 반도체 신뢰성 기업인 이 큐알티라는 회사가 앞으로 수요 증가를 할 수밖에 없을 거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성공적으로 전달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만 구천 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사만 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시청자분들, 지금까지 진행한 종목들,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역대급의 대박주는 저 역시도 엄청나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을 정도로 볼 때마다 어마어마한 종목이다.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 각설하고 이번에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의 종목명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최소 세 배 이상 역대급의 대박주의 종목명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혹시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번에 진행을 하는 역대급의 대박주도 목표가를 도달하고 나면 제주반도체 엔케이엠 큐알티라는 종목을 공개를 해드린 것처럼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주식은 항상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구간에 매수 타점을 잡느냐에 따라서 그 종목이 대박주가 되느냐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하는 역대급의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은 앞전의 종목들이 생각이 안 날 만큼 어마어마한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박이라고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앞전에 이 선착순 삼백 분에게만 문자를 발송을 해드리다 보니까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혜택을 못 받아보시는 분들도 있으셨는데, 이번엔 특히 백 분을 더 추가해서 사백 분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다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는 수급적인 측면도 있고 매수의 물량들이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은 차트가 망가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나 요즘에 수익률이 많이 저조하다라고 하시는 그런 분들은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계속해서 고점에 따라 들어가는 매매만 반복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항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채널방이 있는데, 그 안에서 그 해당 종목들이 어떠한 단어들이 붙어주면은 강한 상승을 불러일으킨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점에 따라 들어갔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비중을 조금 줄이는 방법을 택하더라도, 예를 들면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양극재에 대한 내용들, 음극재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전해액에 대한 내용들이 있듯이 그 종목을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원동력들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오전마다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마 이 내용들을 무료로 받아보다 보면은 시장의 흐름들이 익히게 될 겁니다. 그때부터는 수익을 연달아서 낼 수 있는 훈련들이 가능해지니까 참고하실 분들은 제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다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그럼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